자, 이제부터 그거 현, 현실 이름 말하면 안 되고. 자, 생방송 시작. 어미 들어와. 일, 이, 삼, 사.
음.
<laughs> 음. 왜 공포모드야?
아, 근데 나, 나 일곱 시까지 못해.
어.
일곱 시까지.
나는 생방송으로 볼게.
어, 왜?
일, 이, 삼, 사?
어. 생방송 시작. 어미
나 오늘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야 돼.
왜?
왜?
저 하려면.
뭐 하려면?
뭐를?
아, 마크 들어가진다. 마크 들어가진다. 이제 들어가진다.
야, 이 쓰레기야!
야, 욕하지 마!
어? 어?
아, 기분 나빠!
어?
어?
아,
야, 뭐야, 저거! 야, 야, 보면 안 돼!
야, 야, 야!
눈 감아!
예?
야, 잠깐만, 한 번 보자, 한 번 보자.
저기요.
어디 갔어?
저기요!
어?
어?
세젠디!
예.
아, 기다려봐. 하고 있어. 이따 들어갈게.
일단 그 아이피랑, 아이피, 어, 아이피 한 다음에 뭐 어떻게 하는 거였지?
그니까 니가
어마, 너가 알려줘봐.
아이피 한 다음에 그, 땀 있잖아, 땀, 땀.
포트번호.
어, 땀 쉬프트 해갖고 와.
아, 알아, 알아, 알아. 그 점점 두 개.
형, 나 한번 나도 시도해볼게.
어?
오케이. 어?
알았어. 아, 근데 쟤는, 쟤는 뭐라 불러야 돼?
쟤, 쟤 파랑이, 빠파랑이.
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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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빠.
Good morning.
<coughs> Good morning. 난 good morning 하지 않아.
어?
야!
요?
안 해? 수고?
아, 미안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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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
니가 세제마.
왜?
아이, 도, 도, 어, 어음이가 보자.
어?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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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어음씨.
아, 생방, 생방, 생방송이야.
오케이. 뭐야,
어음아!
뭐야, 뭐야? 저거 뭐야?
어?
공포야?
어, 공포야.
어!
야, 잠만.
일단 다 깔게.
왜, 왜, 왜?
일단 라드민이 켜줘야 되긴 해.
오케이.
쪼, 쪼, 쪼.
왜, 왜, 왜 그러는데?
아, 쫄보던데.
떡볶이 안 먹었나? 응.
아, 뭐가 없는데? 야, 와봐, 와봐. 집 안으로 들어와봐. 너 줄게. 아야, 조용히 해.
아이,
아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 말라고.
누가 자꾸 헤드셋을 처먹냐?
그니까.
내 거 왜, 내 거 음반이 많았었어? 내가 쓰레기. 야,
아야, 많았었어. 어.
여기 봐봐.
야, 시작한 지 얼마나 됨?
엄청 됐어. 디스크 십일?
세잼씨, 그 포토번호 뭐예요?
일, 이, 삼, 사.
됐, 됐나요? 어! 허용.
형들, 나 플러그, 아니, 나 스크립트, 그, 마크 공포모드 구현해볼게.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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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쟤 뭐라 불러야 되냐?
어떤 걸로 할지 아이디어, 아이디어 좀.
뭐라 불러야 되나? 꿀꿀이 쟤 뭐라 불러야 되냐?
일, 일단, 팡팡이라고 부르면 돼.
꿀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잘못했다.
뱃살이 팡팡 터지.
예?
자, 일단 빵빵이, 아니, 빵빵이래.
빵빵.
나한테 왜 그래?
빵빵팡팡.
형, 공포모드 추천해줄 승치형 개, 개, 개인톡으로 해줘.
하마.
야, 미미컵 빼. 야, 미니컵, 미미컵 빼.
예?
야, 야, 승치 말고 하마라고 해, 하마.
야, 어차피 이름 공개했으면 좋긴 한데.
어, 맞네. 하마. 어쩌라고.
하마형, 하마형,
하마형 왜 물을 못 먹어?
하마형,
야, 뭐라 불러, 저거?
누구? 팡팡이라고 불러. 빠빠라, 빠파랑이,
아니, 팡팡이 말고, 팡팡이
하마형,
빠파랑이, 빠파리, 빠파랑이, 빠파랑이,
말고.
하마형,
빠파랑이.
하마형,
하마 형.
아, 알려줬잖아! 빠파랑이!
하마형,
야, 이
왜 그래?
하마형.
왜 이 새끼야?
형형, 나, 나, 나 공, 공포모드 아이디어 좀 추천해줘, 개인톡으로.
빠파랑이라고 말해줬. 아, 우리 어차피 근데 공포 모드 하고 있는데 그냥 조용히 해주면 안 돼?
저기요, 세잼씨.
예. 어이, 깜짝이야.
이거, 이렇게 제가 보낸 거
어?
어?
맞나요?
야, 살려줘.
아, 못 봐요, 카톡을.
저기요, 어, 어, 어음씨.
어?
제가 보낸 거 맞나요, 카톡?
응, 아니에요.
어떻게 써요?
내가 알려줄게요.
네? 매우 고맙네요.
이거예요, 바보야.
어, 욕하면 안 돼요.
됐다.
응, 욕 아니에요.
네.
네.
똑같은데요?
음, 님 그거 틀렸어요.
아, 네.
모드를 잘못 간 거 아니에요?
아니, 저, 그, 포트 번호.
아, 포트번호 순서가 잘못됐어?
어.
음, 그런 거 같네요.
팡팡이.
베베베베베.
물음표?
마라, 마라바.
노래 부르면 안 됩니다.
내가 지어낸 노래를 불러볼게.
빠빠빠빠빠.
야.
저작권 걸려서 저작 그거 안 된다고.
빠빠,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아, 진짜 사람들 안 듣네.
렐레렐레렐레렐레.
레루레루레루레루레루레.
얘 욕할 것 같아. 또 그 삐, 삐, 삐.
평생, 평생, 평생 그, 그 뭐였지? 너의 까만 고양이. 그거 해주면 안 돼?
<laughs>
서버 접속.
어쩌라고 이런 많아.
와!
야, 잔디 캐는 소리 들리는데?
어?
아, 뭐야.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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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팡팡아, 빨리 와.
야, 나 자꾸 연결 시간 초과래.
아니,
너가 이상한 거야, 그냥.
네.
팡팡인 꿀꿀이.
네, 한번 끼고.
아이, 팡팡아, 너 모드 잘 맞아? 미미커 한 거 아니야?
아, 나 그거 귀찮아가지고 그냥 그 윈도우 R 눌러서 모드에 집어넣었는데.
어, 잠만 내가
뭔 소리야? 너 그렇게 하면 안 되지.
아, 버전도 다운그레이드로 딱 맞춰놨는데.
야, 너 어디
버전,
아유.
있어?
야, 버전 한 다음에 파일에다 넣으면 그게 안 돼. 그런 다음에 커스포지에서 해야지. 어, 뭐야?
아유.
어?
뭐야?
너 어디 감?
어?
니 어디 감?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여기 어디야?
그 에스씨피 그거 있는 곳 아니야?
아닌데?
니 어디 갔냐? 어? 너 백룸이야?
응?
백룸이야!
오! 와!
야, 나, 야, 나, 나도 들어갈게.
기괴.
됐다! 로그인 됐다!
나 안 들어가지는데?
어. 어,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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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야, 야, 너 어디야?
왜?
너 어디야?
어?
성잼, 너 어디야?
여기 어디야? 나 죽고 싶어!
너 어디야? 나, 나, 나 처음 시작하는 곳.
쫄보네.
재준이 형 끝없는 미로에 갇혔는데?
아! 오.
야, 너 돌 쪽이야?
뚜뚜뚜뚜 나갔어, 쟤.
여기다, 여기다! 어! 어?
응? 야, 성잼, 너 돌 쪽이야?
아니?
세제마.
어?
내가 이거를 로그인을 했거든?
어?
플레이를 눌렀거든?
어?
근데 어떻게 뜨는지 알아?
크래쉬?
아니, 검은색 됐다 하얀색 되고서. 아, 모두 다섯 개 가는 거 맞지?
미미커 빼!
그러니까 다섯 개.
어.
다섯 개지?
어.
근데 왜 안 되냐?
뭐, 뭐라고 뜨는데?
기다려봐.
아, 미친! 뭐야?
아, 하나를 안 깔았을 수도 있어. 이, 삼, 사, 오.
야, 나, 나, 나 쭉 직진하고 있는데 왜 안 나오냐?
아, 야, 나 하나 안 깔았다.
너도 들어왔어?
<laughs>
어.
어?
어?
하나 깔고 들어갈게.
어? 뭐야, 저거?
야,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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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뭐야?
하나 깔고 들어가면 안...
하나 안 깔았다고.
왜 어둠이야?
뚜뚜뚜뚜뚜.
너 어딨어?
Good morning.
지미 너 어딨어?
저 뭐야? 저 뭐야? 저 뭐야?
어?
와, 물 내린다.
아!
와, 쫄보다.
아, 잠깐만, 튀어. 엄마, 너 빨리 나와라.
뭐야? 뭐야? 야, 저, 저, 온다, 온다, 온다.
어디야? 우리 집 어딨어?
아이,
아니야, 어디야, 길이?
아이, 길치.
저기 있다.
나 그냥 배고픔으로 죽을게.
나, 나 원래 세계로 돌아왔어. 야.
어?
야, 이 개새끼야, 너 일로 와. 너 이 새끼. 아, 미친. 자꾸 쳐다보네, 저 개새끼. 야, 왜 쫓아오냐? 어디 갔어? 가봐.
<laughs>
하마!
어?
아? 아?
어, 하마 뭐 하고 있어?
나 지금 그, 나 라드민 안 돼가지고 지금 다른 걸로 서버 만드는 거 보고 있어.
어? 나 안 가는데 왜 이쪽,
어, 어, 어,
야, 죽었지, 세잼.
어. 나 지금 집으로 돌아왔어.
나, 나도 지금, 나 세 칸 반이야. 나, 나 그냥 나 스스로 죽는 중. 어?
왜?
야, 세잼, 세잼.
야, 잠깐만, 잠깐만.
성잼, 성잼, 성잼. 성잼?
왜, 왜, 왜?
이거 봤는데,
내가 성잼임.
뭐야, 너가 성잼이라고?
응, 내가 성잼이야.
나 어잼이야.
왜? 어잼이야? 나 그럼 하잼 할래.
이런.
뭐야, 커스포지가 없어졌어. 커스포지 없어졌어. 커스포지가 죽었어. 나 커스포지가. 커스포지 맨날 없어져. 어딨어 또. 아, 참, 기기 싫었는데. 그랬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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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씨. 안 돼, 안 돼. 어디 갔어? 어디 갔어? 커스포지 있다. 너희 딸까? 예.
나왔어. 오, 깜짝아.
나 밥 안 먹어도 돼. 야, 씨.
왜? 어?
아니, 안 먹어도 돼.
저 새끼 저거 내가 너 맞짱 들어가야겠다.
괜찮아.
맞짱을 떠버려.
으씨, 요, 요, 요.
아,
일로 와, 일로 와.
아니. 와, 진짜 저거.
어!
너 방금 나온 쟤 있잖아. 쟤 레알로 너 닮았어.
진짜 안 되겠다. 너, 너 맞짱 들어가야겠다. 어, 깜짝아.
어?
어?
야, 씨.
왜 깜짝아. 왜 나한테만
너가 줬나 보지. 성잼 괴물한테 인기가 많네.
야, 야.
또 하나 저거. 아이. 어, 깜짝아. 아유, 자꾸.
아, 밥 먹어야 돼.
이걸.
<laughs>
야, 성잼 반만 방송 중지할 수 있음?
바이.
왜?
이따가 새벽 다섯 시에 보자.
어?
아니, 새로운 그 만드는 법을 알아냈거든, 모드 서버를.
응?
일단은 너한테 공유를 해줄게.
야, 어음이 나가니까 갑자기 소리가 끝났어. 어, 안녕? 아, 라드미 브이피엔이 어떻게 한다는 거였지, 너가? 어, 쉣.
아니, 라드민 브이피엔 서버가 설치가 안 돼 있다고 떠가지고 설치를 누르는데,
응.
그래서 설치를 누르면은 또 설치가 돼 있다고 떠가지고, 그래가지고 너 아, 와이파이에 가입하려고 하면은 또 안 돼, 그게. 설치가 안 됐다고 해서. 세- 성님 일단 이거거든?
응?
오늘은.
에센셜 모드라는 걸 깔아야 된다는데 일단 깔아봐, 빨리. 그냥 여기다가, 그 이거 내가 보내준 거에서 그 에센셜 모드 깔아봐. 이러면 친구한테 친추한 다음에 원래 하던 월드에다가 서버를 만들어가지고 내가 들어올 수 있거든?
음. 음. 저 팡팡이한테도 좀 알려줘봐. 음, 버전이 없다. 아, 있네. 너 모드는 다 깔았어?
모드 이제 깔아야지. 일단은 해봐. 일단은
일 점 이십 점 일이야.
이십 점 일?
응.
잠깐만, 이제 버전 어떻게 바꾸는 거였지? 잠깐만. 뭐지?
저 화면에 소통 타임 뭐냐? 생방송 화면에.
그거 아직이야. 이제 생방송 준비하는.
<laughs>
야, 그, 뭐라 불러야 돼? 저거, 그, 그, 김, 그, 김, 그, 그 뭐냐, 그,
아니,
뭐라 불러야 돼? 그래, 방금 말한 거.
어?
팡팡이.
몰라.
팡팡이?
응.
너가 팡팡이에요?
네.
꿀꿀이가 팡팡이가 아니었어?
응. 근데 나 랜덤 상자 만들었어, 스크립트. 마크.
꼴꼴이가 누구야?
그, 그, 한, 한,
빠파!
아.
어, 걔가 빠파야?
이게 내가 왜 꿀꿀이야?
빠파는 저 modpack 만든다는 놈이고.
일 점 이십 점 일?
아, 일 점 이십 점 일.
일 점 이십 점 일이 없다, 이 버전이.
왜 자꾸 로그인 하는 거지?
있어.
진짜 짜증나네.
에센스 모드?
응.
왜 나 안 보이지, 나는? 아, 있다, 있다, 있다.
음.
새로 만드는 게 낫겠다.
뭐?
파일 좀. 아, 혼자말, 혼자말.
야, 이거 브이피엔 켜놨어? 해잼.
아?
나 브이피엔 들어가져 있지, 나.
어.
나 들어가져 있어?
응.
일단 모드 다 깔아볼게.
근데 왜 안 되냐? 로그인 안 했다 뜨는데, 자꾸. 했는데, 로그인.
야, 뭐 깔 게 많네? 야, 어디부터 깔아야 돼?
저, 그것만 빼.
미미커?
어.
야, 그 육 알파 육 저 잘은 까는 거 아니지?
응?
일단 다, 다 해보. 지금 일단 그,
미미커, 미미커 빼고 다 깔아.
지금 일단은 그 뭐였지? 왜 안, 안 돼 있냐? 아, 그 모드 내가 깔라고 한 거만 하고 일단 실행시켜봐봐.
응.
쉴드 및 스위치 합니다. 스위치는 채팅에서 프렌즈에서 받으시고 스위치를 해제하면 호스트 월드로 원래 상태로 그리고 새로 월드를 푸시면 그 다음 이 invite 위에 초대하시면 여기 서브 탭이
아, 같이 넣어도 되네. 같이 넣어도 되네. 일단 있는 거 다 넣을게. 육 알파 육 어, 그럼 보자. 일 점 이십 점 일로 다 맞추면 되는 거지.
응.
어, 인터스펠 모드 넣고. 야, 뭐 깔 게 많은데? 터질 것 같은데?
괜찮아.
왜 이렇게 다 안 들어간 게 많지? 얘 왜 안 들어가?
여기서 파란색 다이얼
아, 들어갔다, 들어갔다. 오케이. 넣을 게 많다? 확실히 많네. 모르겠어요.
아, 준비 중이야? 아직도네.
야, 지금 방송 껐어?
준비 중.
아직, 아직.
그냥 분명 말해도 되는 거지.
본명 말해도 되지?
껐어, 방송?
아니?
오케이, 그럼 분명은.
어!
소리는 나가는 거잖아, 그럼.
그냥 꺼!
왜?
그냥.
그럼 다시 시청자 모으기 좀 귀찮다.
그렇긴 해.
야, 왜 안 보이냐?
소통,
그, 저 뭐지?
근데 소통 타임이 길어도 나가지 않을까, 시청자들은?
야, 성샘, 성샘, 오버시어 호러 저거 안, 안 보이는데? 없는데?
음. 야, 빠빠, 빠빠!
오버시어 호러.
파파!
근데 오버시어가 안 보여.
형, 화공, 화공이 계속 멈춰 있는데 그 화공에 에프 십일 그거 아예 다시 해줘.
어? 아! 바빠! 얘 꿀꿀이 뭐라 불러야 돼?
찾았다. 어, 찾았다. 그냥 오버시어 치면 되네.
파파라고.
야, 바빠! 바빠!
예.
뭐해?
예. 아니, 스크립트.
뭐해? 로블록스?
마크.
마크에서 뭐해?
스크립트.
스크립트가 뭐, 모드 만들어?
랜덤 상자 뭐 만들고.
평소에 그럼 미미코 빼도 돼, 미미코 빼면 된지.
어.
아, 너희들끼리 해라. 난 안 할래.
어.
어, 그럼, 꺼, 이거, 그, 그 뭐냐.
동화?
어, 통화.
캔브리스. 야, 근데 캠브리스 뒤에 아무것도 안 붙는 거 맞지?
승치 다시죠.
그 사진 있잖아. 응.
형형.
응.
졸업이다, 형.
나?
어.
나 그냥 하마를 부르면 돼.
나 하마형.
어?
화공 켜줘.
나 지금 폰이라 가지고 학원켜도 뭐 할 거 없는데.
쟤는 못 켜, 쟤는.
아.
너의 눈을 닥쳐? 이게 뭔 말이지? Shut your eyes. 너의 눈을 닥쳐. 아, 터질 것 같은데? Shut your eyes까지만 하면 되는 거지.
응.
어, 오케이.
야.
제발 안 터져라. 오잉? 로그인이 안 됐다고?
해잼!
응?
나 놀이터 서버 열어주라.
아. 오케이.
왜, 왜?
놀이터 열었어.
나이스. 어. <clears throat> 아유. 어쩌라고.
마인크래프트 모드 설치. 어. 음. 야, 한 명 나갔냐?
그러게.
나갔는데? 아, 배터리 없다. 야, 서버 안 열었다는데?
열었는데?
뭐지?
야, 너 코스프레 플레이가 안 되냐? 아, 로그인하라는데?
야, 파빠.
아.
파빠.
아유, 그냥 안 해.
<laughs> 다 하지 마, 그냥.